오늘 여기서 뭐 하나 본데? 뭐 하는 거지? 축제 같은 건가? 도로 통제하고 이렇게 사람들 다니는 거 보면. 호스텔은 동행분이 묵고 있는데 같이 왔어요. 여기 TIU 호스텔이라고. 정말 찾기 힘드네. 요렇게 표시돼 있습니다. 요렇게. 와, 씨. 여기 안에 있다고? 호스텔을 이름대로 들어가야 돼? 겁나 무섭네. 저 화살표인 것 같은데. 고양이 되게 스릴 넘치는 체크인이네. 여긴가? 어디야? 맞네. 티아이유 이거겠지 뭐. 여기 아닌가? 가운데 같은데? 맞나? 아씨, 어디야? 여기 있다. 여기 아니고 더 올라가야 된대. 도대체 어디야? 나올 때 됐는데 여기다. 마침 들어가 볼게. Finally 체크인 완료했습니다. 어, 여긴 약간 음, 제자리는 여기입니다. 와, 비밀의 문이야. 아, 비밀의 문이었어. 그래서 못 찾는 거지. 와.
Near to the music or maybe far.
노래 들래? 아니면 안에 들어갈래요?
어, 뭘 원하세요?
난 상관없어.
Nearby here?
와.
어, 좋은데? 어, 잘 왔다. 여기 진짜 계속 오고 싶었는데.
뭘 시켜야 됩니까?
모르죠?
Charcoal fried dry dry aging dry aging 스테이크네 여기.
오, 맛있겠다.
십 유로면 만 삼천 원밖에 안 하네? 백오십 그램. 뭐야, 종류가 여러 가지 있구나. 티본, porterhouse, 어, 혀도 파네? 일단 그러면 스테이크 하나에 아까 그 동글동글한 거 두 개 시키면 될 것 같은데?
아, 아, 스테이크 하나요?
어? 얼마나 드세요?
아니, 그거는 starter라서 하나하나 한 다음에 스테이크 하나, 우리 하- 각자
아, 아, 여기 스케일이 다른데?
저 엄청 먹어요.
음,
<laughs>
오늘까지만 flex 해야겠다.
아, 나 옛날 오비라거 beer. 어, 좋다. 이 유로야. 너무 좋다.
나도 오비라고 beer 먹어야겠다. 우리가 생각하는 오비 아니겠지, 설마.
Uh, okay. Uh, lager beer for two. Uh, one T-bone medium, two chicken Kiev, and uh, potato with mushrooms. Yes? Perfect. Uh,
Thank you. 와, 여기 정말 잘 해놨어요. 와, 엄청 넓네. 아, 여기 빤 거 같아. Hi. 아, 아, 드라이 에이징. 저기 드라이 에이징 고기도 있고. 아, 주방이 되게 깨끗해.
Here one and the chicken Kiev.
Yes. Thank you.
Thank you.
Wow. 핫도그. 달고를 또 시작해봐야지.
아, 잘하는데? 어, 너무 맛있겠다. 아, 맛있는 냄새. 이 튀김 냄새가 또 장난이 아니네. 어, 스테이크 좀 썰어 보셨나봐요? <laughs>
아, 일할 때 스테이크 많이 구웠어요.
아, 뭐야, 바텐더로 일하셨다면서요?
거기 스테이크도 파는 집이어가지고.
아, 아, 그래요? 와, 난리 난다.
색깔 봐.
우와. 아, 너무 좋다. 아, 이게 행복이죠. 그러니까, 아니, 이쪽 부위가 이렇게 좁다고? <laughs> 아, 아, 역시 일해본 자.
이게 랜덤이라서.
어, 뭐야.
오, 뭐야?
<laughs> 뭐가 막 터져?
육즙이야?
그런 것 같은데요?
오일 넣은 건가? 치킨 닭다리인가?
어, 아니야, 닭다리, 아, 닭다리처럼 만든 것 같은데요? 쪄가지고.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먹어봐요?
먹어봐.
먹기까지 해봐? <laughs> 알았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 초록색 무슨 맛이야, 소스?
시금치.
시금치 맛이야? 고기 먹어야지. 와,
어, 난리 났다. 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어, 나는 근데 여기가 우크라이나 레스토랑 이렇게 뜨길래 막 사람들이 꼭 가봐야 되는 레스토랑 이렇게 하길래 저는 되게 전통적인 레스토랑인 줄 알았어요. 이런 분위기일 줄 몰랐거든요. 되게 재밌다.
아, 이게 되게.
재밌다.
음, 음, 와우.
Wow.
<laughs> 부시지 말게.
쏘리. <laughs>
비밀의 문제. 어? 우리 어디로 나왔지? 여기, 여긴가?
여기 맞아요.
어.
바이.
바이바이.